간병보험이라고 해서 간병인을 쓸 수 있을 정도로 나중에 뭐 간병인을 뭐 보낸다든가 아니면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보험사에서 간병을 뭐 할 수 있게끔 해준다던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냥 간병보험은 뭐냐? 그냥 진단금이에요. 진단금. 암에 걸리면 암 진단비를 지급하듯이 간병보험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간병보험하고는 틀려. 그 간병보험의 실제 속뜻은 뭐냐? 장기 요양 등급이라고 있어. 여러분들이 건강보험에 다 가입이 돼 있죠? 지역이든 직장이든 가입이 돼 있잖아. 가입이 돼 있다가 나중에 장애가 올 수도 있어. 뭐 치매가 올 수도 있고 신경장애가 올 수도 있고 지체장애가 올 수도 있어. 그 장애 등급이 있어. 1급부터 4급까지예요. 최고의 등급은 1급. 최저 등급은 4급이란 말이야. 1급과 4급의 차이가 있어. 실제로 건강보험에서는 왜 1급, 2급, 3급, 4급 왜 차등을 두느냐? 1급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보장을 해줄 때 시설급여가 있고 재가급여가 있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시설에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부모님이 많이 아프시고 치매가 와서 1급이란 말이야. 그러면 자식들이 간병하기는 힘들잖아. 그렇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시설에 들어가는 거야. 시설에 들어가면 원래는 국가에서 하나도 보조를 안 해준다. 그러면 월 예를 들어 158만 원이야. 158만 원인데 1급을 받게 되면 10%만 내고 15만 8천 원만 내고 나머지 뭐 100, 뭐 40 얼마 될 거 아니야? 그거는 정부에서 보조를 해줍니다. 10%인지 뭐 20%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정확히 봐야 돼. 그러니까 1급에 해당이 되면 국가에서 지급해주는 게 굉장히 많아. 그래서 자식들이 10몇만 원만 내도 부모님을 시설급여에다가 모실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1급부터 4급, 4급 같은 경우는 지원되는 게 얼마 없지. 그러니까 자식들이 그만큼 많이 부담을 해야 되는 거고, 1급으로 갈수록 자식들에 대한 부담은 적어지는 거지. 그래서 시설급여에 보낼 수가 있고, 또 저는 부모님을 시설에 못 보내겠어요 라고 하면 재가급여라고 있어. 재가급여. 그건 뭐다? 집에 직접 오는 거야. 와서 뭐 목욕도 해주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람이 와서 해주는 거야. 간병인이 진짜 와서 해주는 거란 말이야. 그런 경우에도 한 하루에 뭐 쓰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무슨 뭐 6만 원씩 들어가는 건데 그 중에 5만 원을 정부 보조금으로 해주고 나머지 가족은 10,000원만 내면 되는 거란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따라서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국가에서 얼마만큼 보조를 해주느냐에 따라 1급부터 4급을 편의상으로 나눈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를 민영의료보험에서 어떻게 되느냐? 1급에 해당이 되면 진단급여금처럼 예를 들어 3천만 원, 2급에 해당이 되면은 무슨 뭐 2천만 원, 3급에 해당되면 뭐 1,000만 원, 4급에 해당되면 뭐 500만 원, 요런 식으로 차등을 둬서 건강보험관리공단 등급판정위원회에서 등급을 내렸을 때 그거에 해당하는 진단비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간병보험이 굉장히 비쌉니다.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사실 그닥 큰 실효성은 없어. 왜? 어차피 진단을 받게 되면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정부에서 보조를 해주는 금액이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민영의료보험에서 추가적으로 진단비를 더 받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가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근데 꼭 필요한 거는 아니다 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야. 이해하셨죠? 그게 바로 아까 얘기했었던 장기 요양 등급에 그게 바로 해당이 되는 거야.